자, 오늘도 닷넷을 한번 해야죠. 어, 닷넷 재밌, 재밌는데, 어, 많이 안 쓰더라고요. 닷넷. 우리나라는 거의 자바, 아, 좀 닷넷을 많이 썼으면 좋겠는데, 푸, push, 아이, public 하고, 오늘 할 거는, 어, view data, ViewBag, 그 다음에 tempdata가 있는데, tempdata라는 걸 한번 해보려고요. 그리고 별건 없어요. 그냥 여기 액션, 액션이라고 씁시다. 좀 길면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tempdata sg 메시지를 넘긴다 그런 뜻으로 하고 코딩하고 return을 하는데, return을 할 때 redirect 여기 보면은 이렇게 쭉 많이 있죠. 이런 것들이 있어요. 요런 것들도 다 이제 나중에 한 번씩 다 쓰게 될 수밖에 없어요. 제일 많이 쓰는 게 이거죠. 여기 있는 값을 뭐 데이터를 어쩌고저쩌고 한 다음에 일로 넘기면 얘가 일로 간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러면 이 데이터는 어떻게 될 거냐, 그게 이제 가장 큰 관점이죠. 그래서 이 데이터는 여기서 바로 디브이를 그냥 넣읍시다. 그 다음에 temp 데이터, 데이트가 아니고 데이터 sgs. 네. 이렇게 하면 얘가 받아서 일로 오겠죠? 자, 실행 한번 해보죠. 확실하게 닷넷도 그렇고 자바도 그렇고 그 첫 번째 로딩할 때는 느려. 근데 로딩하고 나면은 속도가 빨라져. 메모리 올라가니까 속도가 다 빨라지는 것 같아요. 홈, 홈이었죠. 근데 홈에 액션을 하면 이렇게 넘어오죠. 근데 재미난 건 다시 이게 단점이 뭐냐면, 단점이라기보다도 홈에 액션 해서 다시 누르면 계속 있어요. 그러면 근데 여기가 지금 인덱스잖아요. 인덱스. 근데 그 인덱스를 다시 가면 없어져요. 그 없어진다는 게 뭡니까? 일회성이에요. 일회성. 한번 넘어가면은, 한번 얘가 들어오면 이 값은 존재하지만 다시 한번 들어오면은 이 값은 넘어가요. 그래서 여기 좀 조건이 필요하긴 한데, 그런 문제점이라기보다도 temp data는 말 그대로 임시성으로 한 번만 쓸 때, 내려줄 때 이렇게 메시지 같은 거, alert 같은 거 할 때 제일 유용하고, 이거를 뭐 쓸 수 있는 방법이 좀 조건이 pick 같은 게 있긴 있어요. 근데 여기 보면 데이터에 뭐 써서 여기 어쩌고저쩌고 뭐 쓰는 뭐 그런 keep 아니면은 뭐 이걸 하려면은 뭐 아이, 아이 보여주겠다. 데이터에 뭐 여기 보면 keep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이런 거 쓰면 되는데 대부분이 좀 그 프로젝트 나와서 이렇게 보면은 닷넷 하는 사람 잘 안 쓰더라고요. 근데 temp data는 정말 잘 가끔 쓰시는 분들도 보긴 했는데 대부분 view data라든지 아니면은 ViewBag 그런 걸 많이 쓰지 temp. 근데 view data는 어차피 컨트롤에서 데이터 내려주는 거니까 뭐 그런 용도인데 하여튼 뭐 그런 용도입니다. 그러니까는 요거를 또 한번 아까처럼 또 한번 불렀을 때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그 방화 코드가 꼭 필요하고, 그리고 특수하게 그런 용도로 쓸 때는 이 tempdata는 좀 안 쓰는 게 맞을 거예요. 안 쓰는 게 맞고 그냥 단순하게 한 번만 내려줄 때 그때 쓰면 돼서 요거를 가지고 응용을 한번 해봐야죠. 우리가 제일 중요한 거는 응용이잖아요. 응용. 이럴 때 제일 많이 쓰는 거니까 새 항목 컨트롤, 어, 여기에 에이피아이 컨트롤 말고 컨트롤, 음, 컨트롤 게임이라고 놓고 컨트롤 놓고 그러면은 view를 만들어야죠. 아우, 날씨가 그냥 은근히 더워요. 어, view 비어있는 view index 요거 그냥 하죠. 그리고 너는 지금 당장 요런 거는 이제 다음에 하겠지만 요거는 지금 당장은 필요 없으니까 삭제하시고, 그리고 이 페이지가 붙어 있는 거는 위에서 상속을 받아오는 거니까 요것도 필요가 없으니까 일단 지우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인덱스가 있고, 그 다음에 해야 할 게, 아, 하나 더 만듭시다. 요거를 하나 복사를 하고, 어, 글자가 안 보여. Result. 네, 여기도 result에 요거 지워버려. 어, 이거 안, 안 save를 안 했나? 아, 그렇구나. 자, 그리고 public 어, iAction, iAction result, 그 다음에 picard를 하나 던져서 return 아까처럼 redirect direct to action 어, index로 가고, 그리고 아, index랜다. 이제 result로 가야죠. result로 가고 요거를 카피해서 네, 이렇게 하면은 되겠죠. 얘가 이제 처음에 일로 왔다가 이제 화면 보여주고 그 다음에 그 조건을 누르면 일로 왔다가 일로 가겠죠. 이제 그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응용하고 이제 뭘 할 거냐? 이거는 이제 이 문구는 에이아이를 돌렸어요. 에이아이가 이런 건 또 괜찮지. String, string fortune을 만들었어요. Fortune. 그래가지고 행운의 오늘의 운세, 오늘의 운세 같은 거. 오늘의 운세. 아, 이거 앱으로 만들까? 오늘의 운세. 기분 프라시마 효과라고 그러잖아요. 오늘의 운세. 자, 그래서 하여튼 그러면은 이거를 랜덤으로 해서 random new ran random으로 하고 그 값에 fortune은 fortunes 그 다음에 random next random length, 예, 이렇게 하면은 랜덤으로 값을 하나씩 갖다 놓고 그거의 값을 tempdata sg 예, fortune으로 해서 내려준다. 그러면은 이 값이 일로 가겠죠. 그러면은 이제부터 여기서 요 값들을 좀 받아와야죠. 그래서 남겨놨고 view data, 이때 데이터죠. 타이틀 운세 게임 운세 뽑기라고 합시다. 운세 뽑기. 그 다음에 링크를 줘야죠. A, A, H, R, E, F 게임 P, 피카드였나요? 피카드, 피카드. 그 다음에 뭐 안 해도 되는데 스타일 하나만 줄게요. 스타일은 백그라운드 뭐 파란색 칠비 blue.
네. 인터넷 뒤져야겠다. 파란색이 뭐야? 공공공 칠비에프에프 칠비에프에프. 파란색이 아닌데 하늘색인데? 이씨, 이씨, 엉뚱한 걸 알려줘. 그래서 칼라 화이트 헤딩 텍스트 데코레이션 none이고 border width는 오 픽셀. 음흠. 여기에 음, 카드 뽑기. 그러면은 카드 여기는 이거는 필요 없고 필요가 없고 어, 여기에 이걸 두면 안 되지. 네, 이렇게 해서 하고 요거를 카피해서 여기다 갖고 오는데 결과를 가져오는 거죠. 여기는 운세 결과 결과고 여기는 다시 이제 게임으로 가면 되죠. 뒤에 인덱스를 붙여도 되는데 지금 이제 디폴트가 인덱스, 인덱스일 경우에는 이제 굳이 운세 뽑기 이걸 어, 결과로 왔죠. 어, 뒤에 굳이 써줄 필요는 없어요. 근데 써줘도 상관없고 써줘도 뭐 괜찮고. 음, 다시 뽑기, 다시 카드 뽑기. 색깔을 여기서는 좀, 좀 바꿔야겠다. 그 바로 위에 있는 거 가져다 써야겠네. 칠사오. 네, 그렇게 됐고 그 다음 결과를 이제 출력을 해야죠. 여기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그걸 하라고 했죠. tempdata sg 엠에스가 null이 아니야. 그러면 에이치 삼의 tempdata에 출력을 하고 만약에 아니야 그러면 예, 이 주세요. 네. 그러니까 아까 말했듯이 요거가 제일 중요해요. 요거가 있을 경우에는 이렇게 넣지만 없을 경우에는 이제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한 번만 호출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요렇게 해주면은 잘 나오겠죠.